아니, 궁을 써보는데 은근히 쏠쏠하더라고.
战场上遇到了敌人是一 定要战斗。
Holy shit 했지. 왜 근데 자꾸 미카사가 나오지? 미카사 뭐 패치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나오네 이거?
我会用我的方式保护
슬로우 미쳤는데 진짜? Holy shit man.
你，杀光你身边所有人。
아, 많이 아플걸? 딱콩이 두 발씩 꽂혀가지고 존나 아플 거다.
我会用我的方式保护你，杀光你身边所有人。废话多的人算什么？现在的我为自己而战斗，
어우 씨, 좆됐는데 이거? 이러면 좆되지. 안되지. 안돼 안돼, 이거 안돼. 미친 새끼 저거. 아이, 신캐 뭐하냐. 야, 우리 팀 신캐 항상 이상하네 이거. 아, 뭐하니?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这是我的使命。
<laughs> 한 9판 중에, 아니 10판 중에 한 판만 잘해. 아이 씨, 이건 아니지. 9판 중에 한 판은 진짜 너무한데? 아니 이건 좀 선 넘었지. 9판 중에 한 판은 진짜.
战场上遇到了敌人是一定要战斗的。
9판 중에 딱 한 판 잘할까 말까야 그것도. 예. 신캐 하면서 뭐 저래.
我会用我的方式保护你，
나중에 천천히 괴롭히면 됩니다. 예, 별거 없어.
杀 光你身边 所有人。
아, 천천히 하면 돼 그냥. 예. 어차피 크면 할만해 훨씬. 예. 미카사도 적수가 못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할만해요 그냥.
废话多的人算什么？
미카사가 적수가 안 돼.
这是我的使命。
스턴이 있으니까. 예. 게다가 두 발 들어가는 것도 감안하면 저거 딜로 가면은 아마 뼈를 못 추릴 거예요. 미카사 나중 가면. CS만 잘 먹으면 됩니다. 예. 예, 웬만하면 내가 무조건 먼저 걸리면 안 되고 상대한테. 미친놈들. 뭐야?
绝对能保护你。
오씨, 뭐지?
杀光你身边所有人。
아, 아깝다.
这是我的使命。
미유키한테 맞으면 안 돼요. 예, 미유키는 진짜 너무 그거여가지고 에바예요. 미유키는 에바예요. 다른 거 다 괜찮은데 미유키는 안 돼. 슬로우 때문에.
只要有了自由和真实，任何无法挽回的事物全都可以重新来过。
아이씨. 아, 미카사 그만 내려와.
指定地点 待机准备。
존나 내려오는데 너 평타 한 대 맞으면 스턴이야, 알아? 뒤질라고 환장했네 이거?
话多的人太
아유, 보스를 망치려고 별 힘들을 다 발휘하시네. 이 친구들이 아주 힘을 엄청나게 쓰네요. 예.
废话，现在的我为了自己而战斗。废话多的人太
아! 개반데 이거? 아, 저게 나오네.
绝对会。
죽이면 그때 가죠. 얘를. 예. 저렇게 확실한 거 잡아주는 거 아니면은 나가지 말죠 이제. AP인가 저 아쿠아? 아쿠아가 태신이야? 뭘 살리기 위해 헌신을 한다는 약간 그런, 예. 어쨌든 좋아요. 그래.
这是我的使命。
뭐지? 왜 태신이지? 왜 태신인 거지? 아, 할 줄 아네.
B，指定地点待机准备。
그래도. 예.
对不起，不能保护你了。
나쁘지 않다. 그래. 응, 좋아. 알베도 나이스네. 할 줄 아는구나. 얘네 저기 있네요. 이거 타워 밀고도 남겠는데. 오, 이겐?
指定地点待机准备。
얘는 뭐하냐?
废话多的人太多。
나니? <laughs> 미친! 오우, 씨! 뭐야? 이게 또 왜 따였어? 뭐지? 궁? 궁에 따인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그래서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완전 트롤인데, 이거?
我会方式保护。
뭐 한 거지, 방금? 애들 다 내려온다, 이제.
废话多的人笑得多。
됐어.
现在的我，
아, 이거 이펙트 안 바뀌어, 이제.
我会用我的方式保护你。废话多的人笑得多，不能保护你了。
그래. 맛있구나, 친구. 아주 맛있고, 꿀맛.
这是我的使命。
야, 얘 뭐해?
废话多的 人笑得多，但是遇到的是一定会。
너 죽지, 그거 그렇게 들어오면. 오, 헤이, 찍어봐, 임마. 찍어도 내가 이긴다. 처신 잘해야 돼.
废话多的人笑得多。现在的我，为了自己而战斗。
이 새끼, 씨, 날 찍으려고 했어, 방금. 헤이가, 예, 궁 타고 찍으려고 했네. 죽는다니까, 너? 또 왜 들어오냐? 아, 뭐하러 들어와, 얘는?
指定地点待机准备。
죽어, 그냥. 들어오면 죽어요, 스턴 때문에. 네. 바로 사망이야.
废话多的人笑得多。
아, 아까워. 아, 아까워. 네.
现在的我，隐形开启。
아이, 뭐야. 이런 미친. 미카사가 오면 막을 수 있어야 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오지는 않겠지만 막지.
废话多的人效果 不会的
아, 상대가 안 돼. 아, 방패만 씨.
会没杀 光你身边所有人。
방패만 존나 주네 씨. 얘도 뭐야? 야, 일로 와. 넌 죽었어 임마.
废话多的人效果都这样。
세 방이면 너 따요.
现在的人自 己而战斗。
일로 와. 죽어 너 바로. 안 저거 뭐하긴 방송하죠. 네. 야, 미쳤어. 어? 어차피 내일 쉬는 날인데 뭐. 예. 무서운 친구 많아요. 예, 진짜.
情之所
됐어. 야, 너 일로 와봐.
地指定地点待机准备。
아, 이 새끼. 뒤져봐, 너. 네. 어? 씨, 뭐지, 얘는?
废话多的人 效果都这样。
뭐, 너 뭐야? 뭐? 에? 야, 뭐야? 미친. 뭐지?
我会用我的方式。
오, 씨. 네.
现在的人为自己而战 斗。
아우, 너무 아픈데?
废话多的人效果都这样。
야, 그냥 빼는 게 어때? 이거 안 된다. 이거 들어갈 애가 없다, 이거.
这是 我的使命。
보니까. 그냥 빼야 돼, 이거. 답 없어. 지금 여기서 내가 킬을 안 따이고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기려면은.
这是我的 使命。
킬 따이면 바로 이제 애들 졸라 쳐들어올 거거든요? 100%야, 이거. 따이면 바로 와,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진짜 잘해야 돼요. 예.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이런 상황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废话多的人效果。我会用我的方式保护你。杀光身边所有人。
이제 헤이만 조심하면 돼요. 네, 여기서 이제 헤이가 갑자기 들어오면은 치명적이니까. 나간 것 같은데, 근데 헤이. 네, 나갔어 저거. 이겼다.